안녕하세요. 읍성족발TV 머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죠. 오늘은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는데 감사 영상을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감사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100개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30, 31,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82, 100. 구독자 100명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 놓고 붙이겠습니다. 성냥이 두 개 들어있는데 자, 붙이겠습니다. 짠! 자, 이제 불을 붙여볼게요. 소화기가 있습니다. 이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오! 불안이 탔어. 오, 됐습니다. 자, 100개의 불을 다 붙였습니다. 오, 모니터 탄 거 아니야? <laughs> 구독자 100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 연기 봐.